주님, 이 시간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참 나라가 많이 힘들고 어지럽습니다. 그렇게 크거나 넓지도 않은데 각자의 소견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좌로 우로 치우치지 말라 하셨는데 너무 극단적으로 치닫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피로 세우신 이 땅, 서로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것이 각자의 자리에 맞는 일들을 할 수 있는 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이 시간 이 나라를 위해서 함께 한마음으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3분만 간절히 이 나라 이 땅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라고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떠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많이 혼란한 중에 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더민주가 나누며 하나님 서로가 갈기우며 하나님 깨끗이 않은 가슴 아픈 상황이 있사오니 주여 주님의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다시 이 땅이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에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이 아버지 나라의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 양보하고 용서와 회개를 통해서 아버지 진정한 복음의 역사를
주의 복음 가운데 다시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어떠한 폭력도 일어나지 아니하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시고 평화 가운데에 하나님 서로의 자리에만 있고 각자의 자리로 돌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리스도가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많이 아버지 이것이 하늘에 계신 나의 하나님, 나의 주, 나의 모든 영광 되신 주님을 거룩한 마음으로 힘을 다하여 아버지
아버지, 우리가 어떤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 은혜밖에 없사오니 주여, 기도하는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누가 뭐라 해도 아버지 그 존재가 아버지 뭐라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이 되시고 나의 힘이 되시고 나의 길을 만들어 주시고
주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땅의 주인분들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길만 갈 수 있는 것 같으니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아버지 힘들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를 찾는 자들에게 선한 은혜로 덮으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 땅에 정의가 있게 하시고 공의가 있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주의 백성들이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로 세워가는 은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계속해서 아버지 믿는 것으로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바라보고 진정한 용서와 회개를 함께 아버지 그 회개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가 거듭나고 이 나라가 바로 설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주님, 주님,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 사람 한 사람 기도할 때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100명이 되고 수천 명이 되고 수만 명이 됐을 때 아버지 하나님 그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었을 때 아버지 하나님 크게 기뻐하시고 감사하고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간절히 주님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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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합니다. 주여, 서로 주님들이 초점을 맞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부모와 자녀가 뜻이 달라서 충돌하는 일 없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시고 하나님 저주를 받지 않고 하나님 아니하도록 주님 하나님 덮어주시옵시고 아버지, 주님의 은혜가 있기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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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땅 다시 세워주시옵소서. 이 땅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의 은혜만이 이 땅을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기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부르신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옵시고 마음을 닫고 눈을 감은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에게 영적 통제력을 주시 똑바로 보게 하시고 똑바로 듣게 하시고 주님의 공의대로 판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나라가 너무나도 혼란스럽습니다. 부모와 자녀의 뜻이 갈리고 정당마다 뜻이 갈리고 교회마다 정치 문제로 교회가 어수선하고 어려운 이때에 우리의 시선을 오직 예수, 오직 주님을 향하고 기도의 손을 모으는 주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아멘.
무엇이 옳고 그른지 구별하기조차 어려운 이때에 주님, 나의 생각과 나의 경험이 다인 것처럼 그릇된 판단을 하지 않게 주님 지켜주시옵시고 상황과 환경에 이끌려가기보다 주님의 말씀에 우리의 판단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의 주시는 지혜를 얻기 위해 무릎 꿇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만 의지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입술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멘.
아멘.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영적인 귀를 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의 말씀 따라 행함으로 주님의 평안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보다 행동이 앞서지 아니하도록 주님 깨어있는 일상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하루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기도하고 찬양하며 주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 가운데 주님의 소망을 발견하고 기쁨이 회복되는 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예배 가운데에도 주님 하실 말씀을 기대합니다. 우리를 살리실 그 말씀의 선포를 기대합니다.
아멘.
우리 목사님과 전도사님 사역하실 때마다 주님 지켜주시고 권능을 더입혀 주셔서 영과 혼과 육이 살아나는 은혜의 시간, 기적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치유받은 자들이 나아가 예수를 전할 수 있는 귀한 통로로서 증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 시간에 모든 예배와 찬양과 은혜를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어서 나오세요. 시간 없어요. 나오세요.
자, 우리가 따라가야 할 길은 어느 길도 아니라 오직 예수의 길을 따라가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함께 박수 치시면서 옳은 길, 우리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아멘.
아멘. 옳은 길 따르라, 옳은 길 따르라, 그의 길 세계 만민의 이 길 따라서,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 전하세. 만 백성이 떠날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바람이 보아라 저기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주 예수 따르라, 진리의 세계 만민이 나라 길과 진리요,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장막을 부수고 나 따르라 화평아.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바람이 보아라 저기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여 내 주 예수를, 주 예수를 보내신 참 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르리. 어두운 밤 지나고 밤 지나고 동뜬다 바람이 보아라 저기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 헤치고 고난길 헤치고 찾아온 만 백성을 구원기 모두 나와서 모두 나와서 믿으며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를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바람이 보아라 저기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옳은 길 따르라, 옳은 길 따르라 주의 길 세계 만민의 세계 만민의 창세기 길 따라서
길 따라서 살 길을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떠날 길 온 밤 지나고 부활할 주 예수의
고난길 헤치고
고난길 헤치고 찾아온 많은 백성을 구할
모두 나와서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로 살겠네.
온 세상이
온 밤 지나고 동뜬다 하나님 부활하저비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의 나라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여러분은 어디 파이십니까? 좌파도 우파도 아니고 우리는 예수파입니다. 오직 예수. 함께 하실까요? 오직 예수. 아멘.
아멘.
이 시간 대림절을 지나고 있는데요. 세상에 문제가 많잖아요. 그래서 누가 필요해요? 우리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아멘.
이 세상에 고난 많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필요합니다. 이 시간 우리 찬양으로 주님을 맞이하겠습니다. 고개 들어 주를 맞이해. 고개 들어 주를 맞이해.
주를 맞이해.
엎드려 경배하며
엎드려 경배하며
왕의 위엄을
왕의 위엄을
신령과 진정한
신령과 진정한
찬양으로
찬양으로 영광 돌려 만왕의 왕께.
고개 들어 주를
고개 들어 주를 맞이해
엎드려 경배하며
엎드려 경배하며
주의 사랑과
주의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구원의 은혜를 감사함과 기쁨으로 영광 돌리세.
우리는 주님의 백성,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아멘. 이 시간 세상을 보면 기대할 것이 없지요. 하지만 성경을 들여다보면 성경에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길이 없는 것 같아도 주님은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만드시는 주님이십니다.
아멘.
우리가 누구일까요? 그분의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내 앞에 길이 없습니까? 그러면 광야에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기도합시다.
아멘.
내 앞에 바다가 넘실거립니까? 물 위를 걷게 하시는 예수님을 부르면서 기도합시다.
아멘.
사막에 강을 만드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못하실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좌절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우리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말씀 붙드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벗됨을 인하여서는 일어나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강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소용대로 주리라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요. 드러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새롭게 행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기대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누구도 본 적이 없는,
누구도 본 적이 없는 새로운 일이 지금 이 땅 위에 일어나네.
누구도 들은 적 없는,
누구도 들은 적 없는 놀라운 일이 지금 일어나네.
누구도 본 적이 없는,
누구도 본 적이 없는 새로운 일이 지금 이 땅 위에 일어나네. 누구도 들은 적 없는 놀라운 일이 지금 일어나네.
한 번 더 할게요. 누구도 본 적이 없는,
누구도 본 적이 없는 새로운 일이 지금 이 땅 위에 일어나네.
누구도 들은 적 없는,
누구도 들은 적 없는 놀라운 일이 지금 일어나네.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니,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리.
전심으로 기도하세.
주가 베푸시는
주가 베푸시는 그 일을 세상에 전하세.
사망 광야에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사막에 강을 만드시니 새롭고도 놀라운 일이 지금 이 땅에 일어나네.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사막에 강을 만드시니 새롭고도 놀라운 일이 지금 이 땅에 일어나네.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사막에 강을 만드시니 새롭고도 놀라운 일이 지금 이 땅에 일어나네.
광야에
광야에 길을
이 땅에
만드시고 사막에 강을 만드시니 새롭고도 놀라운 일이 지금 이 땅에 일어나네.
지금 이곳에
지금 이곳에 일어나네.
지금 이 시간 일어나네.
지금 이 시간 일어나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이 찬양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우리 후렴 부분만 함께 두 번 반복해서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